안녕하십니까. 오늘 세포불총목 셀바스 AI입니다. 제가 올해 초부터 이 AI 관련주 영상을 찍어드릴 때마다 굉장히 자주 말씀을 드려왔었죠. 이챗 GPT로 부각받기 시작한 이 AI 섹터가 이 장기적으로 왔을 때 지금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 2차 전지 섹터보다도 더큰 파급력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지난 수개월 동안 정말 수차례 강조를 드려왔었습니다. 자, 그 이유는 무엇이냐? 이거는 정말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빠르게 답이 나올 수 있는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일단 기존의 모든 사람들이 이용을 해왔었던 이 내연기관 자동차를 대체하는 게 뭡니까 바로 전기차죠 그리고 앞으로 이 전기차 시대가 다가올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면서 뭐가 움직였습니까 바로 이 2차 전지 섹터가 움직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자동차만 대체를 할수 있지만은 이 AI 같은 경우에는 뭘 대체할 수 있습니까 바로 노동력 즉 우리 인간이 하고 있는 많은 일들을 대체를 할수 있는 미래 기술이죠 이 쉽게 말해 이 AI 섹터 지금 시장 주도 테마라고 할수 있는 이 전기차보다도 훨씬 더큰 규모의 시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AI 관련주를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지금 국내 증시를 보시면 이 2차 전지 섹터가 거의 뭐 1년 이상 상승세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후발주자들이 계속해서 나타나주고 있고 뭐이 에코 프로그룹주나 뭐 포스코 그룹주 그리고 뭐 금양 같은 대장주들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지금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AI 섹터는 어떻습니까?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불과 반년밖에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더군다나 이 국내 증시와는 다르게 이 실제 미증시를 주도하고 있는 가장 강한 섹터가 바로 이 AI입니다. 쉽게 말해서 국내 AI 기업들이 지금 좀 오르고 있는 것 같지만은 이 미증시에 비하면 아직도 약한 수준이다라는 것이고 이 2차전지 섹터보다 더 크게 상승을 할수 있는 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. 라는 것입니다 자또 한가지 지금 이 국내 증시를 주도하고 있는 이 2차전지 그리고 이 전기차 시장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향후 5년간 연평균 약17% 수준이고 5년 후에는 2배 가까이 상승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것도 정말 엄청난 수치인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 그동안 이 2차전지주들 정말 많이 찍어드렸기 때문에 앞으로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는 섹터다 라고 수차례 강조를 드려왔었죠 자 그런데 이 AI 시장의 성장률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야, 전 세계 이 AI 시장의 규모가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약 120조 원 규모였는데 이 5년 안에 560조 원, 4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이 AI 시장 앞으로 이 전기차 시장보다도 9배 이상 빠른 속도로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거겠죠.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실제 미 증시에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그리고 메타, 엔비디아 같은 이러한 글로벌 초거대 기업들이 일 감시 이 AI를 미래 먹거리로 점 찍어두고 지금 뭐 기술 개발 해나가고 있고 이 스타트업들도 미친듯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리고 지금 이런 현상이 비단 미국만의 상황뿐만은 아니죠. 이 국내에서도 이 삼성전자와 SK같은 최고의 기업들이 전부 다 지금 이 AI 시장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. 자이 부분도 제가 이 AI 반도체 영상을 찍어드릴 때마다 숙차례 강조를 드려왔었던 내용이죠. 실제 올 초부터 추천을 드렸었던 이 한미반도체나 하나마이 그리고 뭐 이수 페타시스 같은 종목들 이 HBM 이슈가 터지면서 지금 뭐 미친 듯한 상승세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뿐입니까? 하반기에는 더욱 더 강력해진 이 AI 서비스가 예고되고 있죠. 먼저 이 네이버가 8월 24일 이챗 GPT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킨 국내 맞춤형 AI 서비스 이 하이퍼 클로바 X의 런칭을 앞두고 있습니다. 자 특히 이 하이퍼 클로바 X를 주목해 보셔야 되는 또 다른 포인트는 뭐냐? 바로 이 네이버의 AI 기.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도 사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. 자 지금 1년 이상 전쟁을 겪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 물론 뭐 피해 복구도 중요하지만은 이 전반적인 국가 시스템을 다시 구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자 그렇기 때문에 이 AI 기술을 활용을 한다면은 오히려 다른 나라보다 더 빠르게 이 미래에 근접한 이 스마트 시티를 건설을 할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리고 이 네이버의 사업 참여가 의미하는 것이 뭐냐 이 2천 조원 규모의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도 결국에는 이 AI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이게 앞으로 이 AI 섹터에 또 하나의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한 가지만 더 살펴보자면 은이 카카오 역시 이 하반기에 AI 체포 서비스 이 고GPT 2.0을 공개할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AI 기반의 헬스케어 서비스까지도 4분기 추격을 앞두고 있죠 자 지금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 의료 분야에서도 이 AI와의 접목이 굉장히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 제가 자주 찍어드렸었던 이 AI 의료가 중, 이 루닛이나 뷰노 같은 종목들의 주가 역시 미친 듯한 상세가 나와주고 있죠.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걸 보고 알수 있는 투자 포인트는 무엇이냐? 지금 이 AI 기술 어떤 거랑 연동이 되고 있습니까? 반도체뿐만 아니라 재건과 의료 그리고 제가 지금 따로 설명을 안 드렸지만은 이 전장과 로봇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역사상 전례가 없었던 가장 강력한 이 미래 기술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하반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증시에 몇 년은 부각될 수 있는 이슈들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남아 있습니다. 자, 여기다 8월 말에 열리는 이 국내 최대 인공지능 전시회. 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AI 관련 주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 관전 포인트겠죠. 그렇다면 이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다양한 이 AI 이슈들을 어떻게 이용을 할 것이냐. 최근 이 상승세를 펼치고 있는 이 수많은 AI 관련 주들. 2차전지 때처럼 또 다시 과열 논란을 터트리면서 주가를 흔드는 작업을 할 수. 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? 장기적으로 봤을 때이 2차 전지 섹터보다 훨씬 더큰 캐파를 가지고 있는 분야가 바로 이 AI 시장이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 AI 시대가 온다라는 거겠죠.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? 이 AI 관련주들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이야 뭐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겠지만은 혹시라도 지금 물려 계시다면은 걱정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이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몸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리고 만약 이 AI 관련 주가 없으신 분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상승 구간 놓치고 나서 뒤늦게 쫓아가지 마시고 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 눌림목 구간에서 확실하게 신규로 이 매수 타이밍 잡아 편안하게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 왔었지만 이 주식이라는 거 그냥 뭐 아무데서나 사면 수익이 납니까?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 꼭대기에 사서 수익 낼 확률은 굉장히 희박합니다. 쉽게 말해 그래서 주가가 좀 밀렸다고 해서 아무데서나 들이대면 안 된다라는 것이고 확실한 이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해야지만이 앞으로 더 크게 수익을 볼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AI주 셀바스 AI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자료 집 정리한 것을 100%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 요거한 번씩만 눌러주면 시 된다라는 거겠죠. 자이 최신 매매 전략자료 이 안에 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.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이 목표 효과와 기간 전다 적어드렸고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 저점 매수처까지도 다 적어드렸습니다. 즉이 대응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이 기간까지 삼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조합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겠죠. 자 대응자료. 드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. 자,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여러분들 AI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AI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AI주 셀바스 AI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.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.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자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신 분들 좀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이 우리 구독자님들 몇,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런 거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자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캔다 드렸습니다 AI 라고 문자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문자 보내 했는데도 불구하고이 대응 자료 아직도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 좀 있으시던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이 누락이 된 경우들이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 있는 번호들 요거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번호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 자료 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뭐 시장이 반등을 하니까 살아나는 종목도 있으시겠지만 여전히 물려 있는 종목들도 좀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? 바로 매매 타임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그때 팔걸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걸 제가 그동안 많이 봐왔습니다 자 최근에 뭐 유튜브라던가 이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요즘에는 뭐 너무 정보가 많아서 그렇습니다. 자, 똑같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. 자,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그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? 바로 확신이라는 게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좀더 편하게 수익을 낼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참 아이러 이 주식이라는 거 요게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뭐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종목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 굉장히 많으시죠 자 반대로 아 이건 갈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 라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 반대로 또 크게 오른다는 겁니다 자 마치 누가 뒤에서 내가 매매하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내가 사는 종목들에게만 그런 일들이 생기시는 분들, 자 개인 투자 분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뭔가요? 뭐 삼전, 네이버. 카카오 자 그런데 이 종목들 단한 번도 안 좋다는 얘기 하는 사람 없었죠 자 무슨 뭐 경제 TV니 뭐니 보면은 다 좋다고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뭐 마이너스 30% 반토막 뭐 3분의 1 토막이 나버렸죠 벌써 지금 시간이 약 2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하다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삼전이나 네이버, 카카오 이런 종목 안 좋다는 얘기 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딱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자그 이유는 뭔가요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서 들어갔다는 거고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 팔기 때문이라는 거겠죠 자 그런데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뭐 기업의 가치 뭐 실적 이런 거뭐다 좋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돈 벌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주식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10%에서 20%대의 수익을 빠르게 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이 짧은 시기 안에 주가가 좀 크게 가고 수익이 팡팡 터져야지만 돈도 벌리고 주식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는다는 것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주식 투자한 지한 15년 정도 됐거든요. 자, 2008년 금융위기 터지기 직전에 시작을 해갖고 뭐 폭락장 바로 폭락장 맞아버렸죠. 그리고 불장 전부 한세 번씩은 제가 겪어봤습니다. 자, 긴 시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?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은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. 이 시장은 어떤 선택과 집 주곤 해야지만 돈을 벌수 있구나 라는 걸 제가 느꼈다는 거죠 자 제가 한참 자산운용할 때이 종목 상담을 받으면 막 20종목에서 30종목씩 포트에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도 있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들 수익률 보시면 막 처참하죠 막 종목마다 마이너스 20% 마이너스 30% 이런 거 수두룩하고 뭐 반토막도 굉장히 뭐 비일비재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저 찾아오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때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? 1년이 지나도 안 오를 종목은 다 정리를 해버려야 되고 새롭게 시작하자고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종목 뭐 10개, 20개 이렇게 이상씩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있으시죠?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못봅니다 자, 지금 시장은요, 1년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순환이 돌고 있다는 거죠. 자, 지금은 뭐 기억도 안 나시겠지만은 예전에 뭐 자동차, 종유 그리고 화학 합쳐서 뭐차화종이 유행을 했었죠. 자, 2008년 금융위기 전에 나왔던 단어들입니다. 자 그런데 그때 종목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? 안토막은뭐고사하고뭐 10분의 1토막난 종목들도 수주룩 합니다. 자 최근에는 또 기억나는 단어 뭐 있습니까? BBIG나 뭐 태조이방원 그리고 뭐 에로배우 이런 거뭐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죠. 자이 중에서 지금 몇 개냐 살아남았냐 이거예요. 당장 1년 전 주가랑 비교를 했을 때이 배터리 이 이차전지 빼고는 지금 살아남은 섹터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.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? 이 좋다는 섹터를 다사왔고 분산투자 하는 것보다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 라는 것이죠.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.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. 자 앞으로도 계속 테마는 순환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대장주를 공략을 하셔야지 남들보다 큰돈을 쉽게 벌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 실제 지금 여의도 프로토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런 방식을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담고 있습니다. 분산투자? 이거 뭐 많아봤자 다 종목 이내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얘기를 안 해줍니다. 뭐새 나라 가는 소리만 하고 있죠. 앞으로 뭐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, 뭐 좋습니다. 다 좋다 이건데, 그래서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데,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, 그래서 이 종목이 언제 오르는데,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자, 매수해놓고 찔끔찔끔 올라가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, 기다리는데 안 올라, 결국에는 물려. 그러다가 팔면은 튀어. 이런 것들 이제 그만해야 된다 이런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테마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주만 딱 하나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10%에서 20% 정도의 수익을 내보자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지난해부터 이렇게 시장 주도 테마 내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죠. 지금 보시면은 뭐 금양이나 미래나노텍, 뭐 코스모신 소재, 그리고 뭐 LNF까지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내드렸고 수익을 내드렸습니다. 자 특히나 뭐 금양이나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지난 8월 저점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뭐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400% 넘게 수익을 내드렸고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약300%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. 자 그뿐입니까? 뭐 EM플러스나 YTN 레인보우로보틱스, 노터스 뭐 제주은행 이렇게 시장 주도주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종목들을 지금 그날그날 추천 드렸었습니다. 저랑 같이 해주시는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수익자료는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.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 이 차이가 있다는 거겠죠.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시작은 소액으로 하시라 이겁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으실 텐데 요. 여기서 또 종목만 쌓으실 건 아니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은 이 그때부터는 기존에 물려있던 종목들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면서 이 본격적으로 제 급등주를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주식을 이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뭐 직장 생활을 좀 하시다 보니까 막 주가가 움직일 때좀따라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만들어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장 시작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딱 하나 선별해서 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2월 초에 이 13만원 밑에서 스윙주로 추천드렸었던 이 양극재 대장주 1 0프로 어떻습니까? 한달 동안 약150% 가까이 올라버렸죠 여기 보시면은 단톡방에서 장전 8시 33분경에 뭐 매수가와 손절과 비중 몸 전부 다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은 아무리 바쁘시다고 하더라도 뭐 매수 못하실 수가 없겠죠 그냥 장전에 HTS나 뭐 MTS 키고 에코프로 13만원에 딱 걸어놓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뿐입니까? 자 2월말에 단기주로 추천을 드렸었던 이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 이수아 어떻습니까? 단 5거래일만에 약80% 가까이 올라버렸죠 역시나 단톡방에서 장전 8시 47분경에 매수가 손절가 비중, 모멘텀까지 전부 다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그냥 먹을 게 너무 많은 장입니다. 지금 테마가 계속해서 순화를 하고 있죠. 근데 뭐 눌려있는 거 아무거나 잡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조건 대장주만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떴을 때 쫓아가는 것보다 이왕이면 이렇게 초반에 선점을 하셔야지 남들보다 2배, 3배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장전에 잠깐 문자나 카톡 보시고 매수하시는 거 어렵지 않냐 그렇죠? 자, 지금 시장에 퍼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이 종목을 압축을 해 드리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다 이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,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. 딱 단돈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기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를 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 가시면 된다는 거죠. 자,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뭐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뭐 천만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복리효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단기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%씩 수익나는 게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카톡방이나 문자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바로 상단의 전화번호 위번호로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급등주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안타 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 이런 식으로 1이라고 좀 문자를 보내시면은 단톡방 안에서 저랑 좀 이런저런 대화도 하실 수가 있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도 보시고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합니다. 자 제가 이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건좀 한계가 있죠. 아무래도 이 단톡방에서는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편하게 대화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 그리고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이 문자로만 꾸준히 종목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죠. 자그런데 여러분 이대로만 끝내면 좀 아쉽죠. 우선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는 다 드렸고 이번 달 한정으로 구독자 이벤트 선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금양과 한미글로벌 그리고 에코프로를 이 바닥 구간에서 누구보다도 빠르게 잡아낸 이 대시세 검색기 요거 지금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참여들 하셔가지고 이 검색기로 대박 종목들도 많이 잡아내시길 기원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가 만들어 드리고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딱한 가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자, 여러분들. 저는 채널만 잘 크면 정말로 좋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이 구독 좋아요 꼭좀해 주셔 가지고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은 저도 여러분들 오래 계자 역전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급등주를 발굴하도록 하겠습니다.